성경 로마서 1장을 찾으세요. 18절부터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여기 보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다는 말은 심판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는데 누구에게 나타나느냐 하면은 하나님을 모른다는 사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심판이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죄 가운데 제일 큰 죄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 제일 큰 죄입니다. 왜 그러냐? 보통 사람들이요, 도둑질하면 죄고, 또 강도짓하면 죄고, 뭐 요즘 말대로 하면은 사람 납치해 가는 것도 죄고, 마약하는 것도 죄고, 도박하는 것도 죄고, 그런 것은 죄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이 딱 돼 있는데 하나님 안 믿는 것은 죄다라고 생각 안 해요. 왜 그러냐? 바보 병신 같은 사람이나 하나님 믿지, 똑똑한 사람은 하나님 안 믿는 거야. 똑똑한 사람은 하나님 안 믿는 게 정상이래요. 그러니까 자기는 똑똑하다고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 나는 하나님 같은 거 안 믿어. 내 주먹 믿고 살지. <laughs> 그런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그런 분이 있거든 제 얘기를 좀 잘 들으세요. 어떤 집에 부모님이 계시는데 이 부모님이 아들이 없다가 아들 하나를 낳았어요. 외동아들이야. 이 외동아들을 어떻게 얼마나 귀엽게 길렀던지 그냥 손바닥에 얹어놓고 만날 얼러 키우고 이렇게 이제 키워서 너무 귀엽게 키워가지고 이게 좀 버릇이 없어요. 이제 다 컸습니다. 이제 천성은 사람이 괜찮은데 밖에 나가면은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인정을 베풀고 잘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 청년 보면은 야, 누구 집 아들인지 모르지만은 저렇게 인심이 좋고 저렇게 훌륭한 사람이 있는가, 저 입에 침 바를 리가 없이 그 아들, 그 사람을 칭찬해요.
근데 이놈이 딱 집에만 들어왔다고 하면은 자기 아버지를 안 보려고 그래요. 저 영감쟁이 빨리 안 죽어버리고 하면서 자기 아버지는 아버지 취급을 안 해요. 아버지가 그냥 본척 만척도 하고 아주 아버지를 무시하는 그런 아들입니다. 밖에 나가면은 사람들에게 잘하고 친절하고 인심 얻는데 집에만 들어왔다면은 자기 아버지는 그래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그 사람을 보면은 야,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참 훌륭한 사람이다. 그렇게 칭찬하지만 아버지가 보았을 때 어떻게 합니까? 이 불효막대한 놈. 아버지가 볼 때는 굉장히 큰 죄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잘하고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무시하고 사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죄입니다. 이 천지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사람도 창조하셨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여러분 중에 창조 무슨 창조? 사람은 원숭이가 진화해서 사람 됐지 뭐. 원숭이는 어떻게 됐냐? 옛날에 아메바에서 진화해가지고 뭐 이 세상 생이라고 원숭이 생이라고. 지금 피가 있잖아요. 피는 절대로 변치 않는 겁니다. 원숭이 피 뽑아가지고요, 사람 속에 수혈하면 뚱뚱 부어가 죽어버립니다. 피는 영원히 변치 않는 것입니다. 원숭이 자손이라고? 그건 그렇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죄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서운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가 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도 사람들이 하나님 보고 항변을 못하고 하나님께 변명을 못한다고 여기 말해놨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19절 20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보이지 않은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도대체 하나님은 눈에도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도 안 들리고 한데 뭘 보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했습니까? 내가 그래서 못 믿었는데 하나님 왜 나를 심판합니까? 왜 나를 지옥 보내십니까? 그런 핑계를 못한다 그랬습니다. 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두 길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 두 길이 있는데 사람들이 게을러 빠져가지고 육신을 enjoy 하느라고 이 세상 먹고 살고 즐기고 하는 그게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는 거예요. 왜? 하나님 있다 싶으면은 제재를 받거든요, 마음에. 그래서 하나님을 안 찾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두 길이 있는데 첫째는 뭐냐? 저희 속에 있다 이 말입니다.